You Raise Me Up, 오늘 같은 You Raise Me Up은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단언컨대 저는.
네. 가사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제작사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날 내일 이제 이 모든 건물이 넘어가는 걸 알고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제, 제작을 했던 작품에 어머님이 출연을 해주셨어요.
아,
그래서 이제 보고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네.
그 내일부터 있, 벌어질 일을. 지하에 이제 연습실이 있었는데 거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긴 해야 되겠는데 이제 어려우니까 막 빙빙 돌리고 있었어요.
네.
그랬는데 크리스찬도 아니고 모든 신을 다 믿는 제 친구가 악보를 두 장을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모든 신을 다 믿는.
아, 예, 예, 예.
네.
악보 두 장.
네. 작사가인데 야, 너 여기 있었니? 그리고 지금 연락도 안 했었는데 단 둘이 엄마, 엄마하고 단 둘이 있었어요. 엄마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시죠?
아, 나 그거 듣고만 있어.
그게 예.
어.
그래도 그 악보 두 장을 가져오더니 야, 너 여기 있는지 어떻게 했어? 그냥 찾았어. 그러더니 음. 너 때문에 내가 이거 개사했어. 그리고 준 악보 두 장이 You Raise Me Up이었어요.
어.
방금 부르신 가사에 개사한 가사.
네, 그 가사에 그 친구가 갑자기 절 생각이 나갖고 개사를 음. 했대요. 어머님은 야, 너 이 노래 몰라? 이렇게 된 거예요. 저는 처음 보는 노래고.
아.
응.
어.
아.
그럼 내일 내 상황은 아무것도 없어지는 상황인 건 나는 알고 있는데 야, 이거 좋아 이 노래!
그렇죠. 이제는 아무것도 없어진.
그러면서 막 혼자서 막 그렇게 부시는 거예요. You raise me up! 그러고 야, 이거 가사 잘 바꿨다!
어.
그러면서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제가 지금까지 한 십몇 년을 계속 이 찬양을 올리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엄마가, 엄마 나오신다고. 이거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나는.
그래서 저, 저도 놀랐어요.
<laughs>
허준호 배우님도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연출 직접 하신 적이 있다고.
하나님 계획으로 뮤지컬 만들으라고. 무조건 순종해야죠.
그건 굉장한 거야.
네 하고 뒤돌아섰는데 자꾸 생각을 주셨죠. 우리나라의 뮤지컬이 실제로 라이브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끔 만든 장본인이세요. 그 누구도 투자를 안 했어요.
제 집이 은행에 들어갔어요.
한국 뮤지컬을 바꾸셨거든요.
아니, 두 분의 깊은 인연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듣고 싶어요.
처음 만났을 때는 캣츠 할 때예요.
캐츠에서. 네.
저희들이 아, 팔십구 년에 네, 처음 하는데 그때 앙상블로 들어왔어요.
팔십구 년에.
깨베티라고 그 캣츠에서 빨간, 그러니까는 악, 악마예요, 악마.
아, 아, 예, 예, 예. 네, 네, 네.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잘해요.
어.
춤을 굉장히 잘 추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좀 눈여겨보니까 이제 옆에서 아, 가르쳐 주더라고요. 어, 아무개 씨 아들이라고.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는가 보다 했는데 그때는 아마 어, 뭐, 뭐 별로 가지고 있는 게 없었지. 그지?
<laughs>
그 말이, 그 말이 조심스러우셔서.
아.
<laughs> 너 별로 가진 게 없었잖아.
어, 그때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같은 느낌.
아니, 그거는 뭐 고사하고,
어.
아유.
어, 그 공연 중에 제가 한번 찾아갔어요. 고기를 사가지고 갔는데 보니까 방 하나에 살았지. 사글, 사글세.
아, 아, 예.
어. 그래서 어머 어떻게 쌀도 없대요.
어.
그래서 어머 쌀 가지러 가기도 뭐하고 옆집을 제가 막 두드렸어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저 쌀 좀 있으면 달라고 <laughs> 그랬더니 주시더라고요.
음.
어머, 어머.
어, 그래가지고 그때 밥 해갖고 고기 구워서 먹던 생각. 그게 이제 처음으로 돼가지고 그때부터 한번 엄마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응.
음, 처음에 캐치에서 뵀는데요.
네.
저는 거길 뽑히질 못했어요, 사실. 예, 근데 캐치라는 작품을 너무 하고 싶어서 연출 선생님한테 부탁을 한 거예요.
네. 하고 싶은데.
거기 무대 어, 크루라도 내가 하고 싶다고.
아, 네, 네, 네. 하고 싶.
윤복희잖아요.
그죠.
어, 아, 온다는 거예요. 이 공연하면서 정말 우리 동네에 엄마가 찾아오신 거예요.
아, 아,
예. 그 난리가 나고 그때부터 뭐 계속 엄마 쫓아다니면서 공연하고. <laughs>
아. 이십 년을 기도하셨다고. 아, 그 엄마가 이렇게 음. 챙겨주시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을래? 라고 생각.
전혀 전혀 전혀.
전혀.
아,
예, 난, 예.
음.
굉장히 굉장히 힘들었어요.
<laughs>
아,
아.
아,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어, 다 해요. 우리가 예배 드리면 예배 드리고 찬양하면 찬양해요.
아. 네.
손잡고 할 거 다 하면서도 손 안에는 뭐 이렇게 염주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아, <laughs> 저 그 얘기 들었어요.
어.
아니, 공연하실 때도 네. 연주하고 있으셨다고.
네.
예수, 예수님
예수
어,
역할인데.
아, 예수, 마리아, 마리아 하실 때.
저는 어렸을 때요, 갓난아기 때부터 절에서 자랐대요.
네.
음.
비구니 스님들이 저를 키웠고 그 동네에 살았어요.
아, 아, 네, 네.
그리고 제가 어머님 만나면서 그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조금씩 듣기 시작했던 거고, 제 위치는 감히 윤복희가 뭐이라는데 생각했던 슈퍼스타의 모습은 아니고
아,
너무너무, 어,
와서 그냥 고기 사주고 밥 같이 먹는 선배님이고, 그 아버지를 기억해주는 선배님이고, 뭐 그냥 무조건 쫓아가야 되고 너무 좋았고, 진짜 밥 많이 사주셨고 고기 많이 사주셨고, 근데 가면은 배가 부르니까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이제 저는 그 아버님도 이제 절에다 모셨던 것도 있고, 그 세상적인 생각으로 배신은 남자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좋았고. 네. 네, 의리.
그런 그게 우선이었지 뭐.
<laughs>
아,
이제 한 진짜 만나고 나서는 이제 <laughs> 엄마 기도로 마리아 마리아라는 작품을 하게 됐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조금 이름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게 언, 언제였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고마움을 잊고 어머님한테 전화도 안 하고 그냥 제가 제 멋대로 살다가 조금 이제 마리아를 하게 된 게, 교통사고도 나고 막 안 좋은 시기인데 최미월 교수가 저를 예수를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야, 너 망해.
어.
나 지금 교통사고도 나 있고 말이 안 돼.
어. 음, 음, 음.
나는 나는 불교 신자야. 제가 다른 작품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도 저를 예수 역할을 꼭 해주 하게끔 이렇게 부탁을 하고 그러니까 너무 또 고마운 거예요.
근데 그때는 굉장히 유명할 때요.
에.
이 머리도 그거 그거 뭐죠?
<laughs>
그 작품? 머리 길고 주먹
주몽이요.
네, 그렇죠.
굉장할 때요. 그 다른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하자고 그러니까 많이 거절했을 거예요.
할 수 있는데.
네, 근데 포스터 찍는 날 엄마를 뵈야 되잖아요.
아,
아, 근데 혼날 텐데.
그러니까 아, 그동안 연락도 안 했고.
한마디로 들을 텐데 무서울 텐데. 근데 그날 제가 아주 기억한 거는 세상 세상 따뜻하게 날 맞아준 사람 처음이에요.
아유.
그 당시에.
아, 아, 그게 더 눈물 났겠다.
어, 그 누구도 나를 그렇게 안아준 사람이, 야, 너 왔어.
어.
일로 와봐. 일단 안아주고 사진 찍고 그러고 헤어졌는데 싸이월드라는 그때 에스엔에스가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엄마 싸이월드를 열었는데 바로 그날 찍었던 사진을 올리시면서 장장의 글을 쓰신 거예요.
아, 배우님에 대한 그,
예, 그 전에 이제 제가 교통사고로 하나님 빛이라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기적적으로 살았거든요.
예. 아,
장장의 글을 읽는데 주님, 이십 년을 이 새끼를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군요. 그러고 와, 그거 혼자 보고 밤새 울었어요. 밤새. 예. 밤새 울고 그래서 이제 제가 감히 예수님 역할을 하게 된 거죠.
아.
그 글을 보고 어.
몰랐어요. 처음 들어.
저한테는 엄마가 되실 수밖에 없는 게 그 당시에 참 친족들도 힘들어할 정도로 제가 어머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때부터는 또 많이 저를 챙겨줘요.
<laughs>
<laughs>